자, 19번이야. 다음 연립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y에 대하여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최대값을 물어보지. 자, 식의 특징이 있는데 식의 특징이 보여? 저기 있는 x 자리에 y를 놓고 y 자리에 x를 놓고 x 자리에 y를 놓고 y 자리에 x를 넣어도 여전히 식은 같지? X 자리에 y를 놓고 y 자리에 x를 놓고 x 자리에 y를 놓고 y 자리에 x를 넣어도 여전히 식이 똑같아. 이 식의 이름이 뭐야? 대칭식. 기억나? 대칭식. 대칭식일 때는 뭐 x 플러스 y라고 하는 걸 한 문자 s로 두고 x 곱하기 y를 t로 두어서 위에 있는 식을 s하고 t에 관한 식으로 처리를 했었어. 됐어? 그럼 s하고 t에 관한 식으로 다시 저 식을 적어서 한번 풀어보면 돼. 자, 위에 있는 식이라고 하는 건 합은 s니까 s 더하기 곱시니까 t는 마이너스 5라고 위에 있는 식을 쓸 수 있고, 밑에 있는 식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이잖아. 바꿔두고 할까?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에 마이너스 2xy에다가 마이너스에 x 플러스 y는 12니까 여기에다가 얼마 합을 넣으면 되지? 얼마? S의 제곱 마이너스에 2t 하고 마이너스에 s는 12가 되지. 됐어? 그럼 얘를 연립하는 건데 2차하고 1차가 있으면 정리를 할 건데 여기 t 하나만 있잖아. 그럼 뭐 얘를 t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s로 고쳐서 이 자리에 넣으면 되겠지. 됐어? 그러면 s의 제곱 마이너스의 2배에 t가 얼마? 마이너스 5 마이너스 s이고 마이너스 s는 12가 되지. 그럼 s의 제곱 플러스 10 하고 플러스 2s 마이너스 s는 12가 되고 s의 제곱 플러스 s 이항하면 마이너스 2는 제로가 되지. 1, 2 풀마가 되겠네. 그럼 s가 될 수 있는 건 얼마가 돼? 1이거나 마이너스 2. 됐어? S가 1이거나 마이너스 2일 때 t 값은 여기다 넣으면 되지. 그럼 t 값은 뭐가 되면 1이 되면은 얼마? 마이너스 6이 될 거고, 그러니까 얼마? 마이너스 6이 마이너스 2가 되면은 마이너스 2가 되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플러스 2가 되니까 얼마? 마이너스 3. 따라서 얼마? T가 마이너스 6이고 마이너스 3은 언제 s가 t라고 하는 게, 그리고 s가 언제 1하고 마이너스 2일 때 이렇게 성립한다고. 됐어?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구한 게 t하고 s잖아. x하고 y로 구한 게 아니야. 따라서 s라고 하는 건 얼마? 합, 즉 x 플러스 y이고 위에는 x 곱하기 y라고. 따라서 우리는 이 케이스 어디? 여기는 이 케이스와 이 케이스를 구한 건데 지금 구한 거는 x 플러스 y가 1이면서 x 곱하기 y는 마이너스 6인 경우, x 플러스 y는 얼마? 마이너스 2면서 x 곱하기 y는 마이너스 3인 경우야. 물론 똑같이 y는 1 마이너스 x를 해서 넣으면 되는데 그것보다는 우리가 지금 왜 합하고 곱수를 줬냐면 합하고 곱수를 알면은 조금 더 식을 처리하기 편해. 얘 xy라고 하는 건 뭐? 얘를 large x로면 얘는 뭐? 합하고 곱시잖아. 우리가 합하고 곱수를 할 때 얘는 뭐야? large x의 제곱 마이너스의 합의 x 플러스 곱은 제로라고 하는 이 방정식의 해가 small xy일 거 아니야. 기억나? 이건 2차 방정식에서 나왔지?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합은 얼마? 마이너스 합은 1이지. 그래서 마이너스에 x 곱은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6은 제로. 됐어? 그럼 이게 2하고 3이고 마플이겠지? 그럼 여기는 x라고 하는 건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2하고 3인데 여기 x가 될 수 있는 게 뭐야? 지금 아까 했던 small x하고 small y. 따라서 해가 마이너스 2하고 3이 아니라 small x하고 small y가 마이너스 2하고 3이 될 수 있으니까 small x하고 small y가 각각 뭐 얘가 마이너스 2가 되고 얘가 3이 되거나 또는 뭐 얘가 3이 되거나 마이너스 2가 되는 요 두 케이스가 있는 거라고. 이렇게 해를 적어줘야 돼. 됐어? 이렇게 이렇게. 그럼 같은 방법으로도 오른쪽 하면 되지. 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보면 합이 마이너스 2고 곱이 마이너스 3이잖아. 그럼 large x의 제곱에 마이너스에 뭐 합의 x 더하기 곱은 제로니까 우리가 뭐 large x의 제곱 마이너스 합은 얼마? 합이 마이너스 2잖아. 그럼 얼마? 플러스 2의 x 곱은 마이너스 3은 제로일 거고 1, 3 풀마 하면 되네. 그러니까 large x라고 될 수 있는 게 1하고 마이너스 3 정도 맞지? 근데 이 large x가 뭐가 된다고? small x하고 small y가 된다고. 따라서 x하고 y가 뭐 1하고 마이너스 3이지만 x가 1이 되고 y가 마이너스 3이 될 수도 있지만 x가 마이너스 3이 되고 y가 1이 될 수 있는 경우도 있지. 그래서 뭐 이렇게 이렇게 됐어? 따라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최대값을 물어보지. 각각에 대해서 제곱을 해버리자. 제곱을 해버리면 얘는 4하고 3, 3은 9, 3, 3, 9, 2는 4, 1은 1, 3, 3은 9, 3, 3, 9, 1은 1. 그리고 제곱의 합이니까 여기 합하면 13, 13, 10, 10. 제곱의 합은 얼마? 제일 클 때가 얼마? 13이네. 따라서 답은 5번. 됐나? 끝.